육 절 말씀에 시기와 배경을 말씀합니다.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실세. 또 다른 안식일이라 합니다. 그러면 안식일에 대하여 말씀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앞에 다른 안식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어요? 밀밭에서 안식일의 주인이 바로 나 예수다라고 선포하시면서 비방하는 그 유대인들을 잠잠케 하셨더랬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안식일에 가버나움 회당에 들어오셔서 회당 예배를 드리시고 또 그곳에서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사실 이 가버나움 회당은 처음 방문하는 곳이 아니라 예수께서 이곳에 거주를 하셨기 때문에 자주 드나들던 회당입니다. 또 일찍이 누가복음 사 장에는 야고보 요한과 함께 이 가버나움 회당에 방문했더랬습니다. 이곳에서도 가르치시고 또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해 주셨던 역사가 있는 장소가 바로 이 가버나움 회당입니다. 그런데 이 가버나움 회당에 오늘은 특별한 한 사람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오른손 마른 사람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오른손이 마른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 오른손이 말라버린 사람입니다. 이 당시에 질병이 걸린다, 나병이 걸린다, 갑자기 뭔가 아프다, 집안에 일이 생긴다 하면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하나님의 벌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사람이요, 부정한 사람이라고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회당 공동체에 와서 함께 예배 드리기가 힘들었던 것이고 곤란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웬일인지 이 부정하게 인식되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고 인식되는 이 오른손 마른 사람이 회당 예배에 참석해 있습니다. 이것은 이 사람이 자의적으로 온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계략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누구의 계략일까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바로 이겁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일 명분을 찾기 위해서 안식일을 범하는가 안 하는가 지켜보기 위해서 이 오른손 마른 병자를 이 회당에 데려다 놓은 겁니다. 고발하려는 증거가 뭐였겠어요? 예수께서 안식일을 범하는가 범하지 않는가.
지난번 밀바사이에서는 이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완패를 당했습니다. 성경 말씀을 가지고 유대인들을 가르칠 때 유대인들은 꼼짝도 못했습니다. 다윗의 사건, 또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들의 그 안식일 행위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이 유대인들은 꼼짝없이 예수에게 두 손 다 들고 항복하고 말았더랬습니다. 하지만 마음으로는 두고 보자, 두고 보자. 예수를 언젠가는 우리가 죽이고 말 거야. 이렇게 결단을 했는데 바로 오늘이 바로 그날인 겁니다. 만약에 예수께서 이 안식일에 오른손 마른 사람을 고치는 행위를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안식일 위반이죠. 못 고친다면 신적 권위가 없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겠죠. 유대 지도자들 입장에서는 예수가 지금 이 안식일에 이 회당에서 치유가 되든 치유가 되지 않든 그건 중요치 않은데 예수께서 고치려는 행위를 하는가 안 하는가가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에서는 엿보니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만 파라테레오라는 이 말은 주위에서 지켜보다, 관찰하다라는 뜻입니다. 예수가 어떤 행위를 하느냐 엿보는 것이 아니라 지켜보고 집중해서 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런 유대인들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예수께서는 이 오른손 마른 환자를 회당 한가운데에 세우십니다. 유대인들의 시선을 예수님에게서 이 환자에게로 옮기십니다. 왜 옮기실까요? 이 환자에게 일어나는 변화를 너희들 눈으로 직접 보라는 겁니다. 예수께서는 이 오른손 마른 환자를 가운데 세우시고 유대인들에게 묻습니다. 구 절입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이 말인즉슨 선과 생명에 대하여 알아라 이 뜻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행위를 하라라고 명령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치유는 단순히 고친다는 그 의미를 넘어서는 겁니다. 침상 중풍병자에게 하셨던 주님의 말씀 기억하죠.
네 병이 나았다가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네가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치유는 죄사함의 의미가 함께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치유는 죄사함을 선포하시고 생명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입장에서는 안식일이든 안식일이 아니든 그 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한 생명이 죄사함을 받아 구원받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죄인을 회개하여 구원받게 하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한 사람이 병 고침보다 죄 사함 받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안식일이든 안식일이 아니든 이를 치유해 주시려는 겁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질문을 하자 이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아무런 답변을 못하고 침묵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분노로 가득 차서 완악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침묵합니다. 예수께서는 탄식하시며 분노하시며 이 유대인들을 둘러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나 우리가 이 유대인과 같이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는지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생명을 구원하시려 하시는데 우리는 그 생명 구원을 가지고 시험하고 있지는 않는지, 혹시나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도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에게 원망하고 있지 않는지 자신들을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 절에서 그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손을 내밀라. 이 오른손 마른 사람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의 손을 내밉니다. 순종의 행위를 합니다. 그 순간 그 손이 깨끗함을 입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정도 기적을 본다면 그 회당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이 장면을 보았으니 모두가 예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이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있는 이 공간에 누군가의 병이 낫고 죽을 병이 낫고 암이 낫는다면 우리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 찬양한다, 경배한다, 우리 가족들 다 데리고 온다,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놀랍습니다. 이 상황을 다 목격한 유대인들이 분노에 치를 떨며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서로 의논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져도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쳐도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다. 이것이 불신자들의 공통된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야, 나도 저런 은혜를 누려야지. 하나님, 나도 그 은혜를 누리고 싶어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상한데 저거 이단 아니야? 사이비 아니야? 어떻게 저런 일이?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안식일에 가버나움 회당에서 이 오른손 마른 사람을 치유해 주신 것은 아주 의도적이었습니다. 사실 오늘 이 오른손을 고쳐주지 않아도 이 사람이 당장 죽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선포하실 때 내일 안식일이 끝나고 손이 나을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셔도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손을 내밀라 할 때 손을 내미는 그 순간 손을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안식일이건 안식일이 아니건 그것이 중요치 않다는 겁니다. 뭐가 중요하다고요? 생명을 구하는 그 자체가 중요하고 바로 현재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내일 예수 믿을랍니까? 모레 예수를 믿을랍니까? 일 년 뒤에 죽기 전에 예수 믿으려 하십니까? 예수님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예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예배당에서 예수님을 믿건 직장에서 예수님을 믿건 감옥에서 예수님을 믿건 그 시점과 장소가 아니라 바로 현재 있는 그곳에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안식일은 바로 주인이신 예수님이 역사하는 순간이 바로 안식의 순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일의 원래의 의미는 창세기에 나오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느니라 하셨죠. 바로 그 일곱째 날입니다. 우리는 그 일곱째 날을 예수님 부활하신 그 주일을 매주 일곱째 날에 안식하며 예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그저 일을 하지 않고 쉬는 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안식일은 성회의 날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입니다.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아멘. 이 말씀 중에 우리가 오늘 붙잡아야 될 말씀은 바로 성회의 날이라는 겁니다. 성회의 날은 다른 말로 하면 예배의 날이고 제사의 날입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 구 절 십 절에는 안식일에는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십분의 이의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아멘. 안식일은 거룩한 성회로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 제사하는 날입니다. 그저 쉬는 날이 아닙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사역하는 제사장들이 죄가 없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안식일에 일곱째 날에 예배위원으로 섬기는 것, 예배하기 위하여 이곳에 나오는 것, 예배하기 위하여 섬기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인 겁니다. 성회의 날에 왜 예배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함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주일을 안식일로 지키고 있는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기쁘게 하고 사람을 기쁘게 하고 옆 사람을 기쁘게 하고 성도를 기쁘게 하고 전통을 기쁘게 한다는 목적이 잘못되면 그것은 하나님이 창설하신 안식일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이 만든 안식일의 핵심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은 어떤 일일까요? 그것이 바로 옳은 일, 의의 일입니다. 예수께서는 바로 그 옳은 일, 의의 일을 오늘 말씀에서 선을 행하는 일, 생명을 구하는 일이라고 정의를 해 주시는 겁니다. 선을 행한다는 것의 반대가 뭘까요? 선을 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거기에 그치면 좋겠는데 세상 사람들은 선을 행하지 않기 때문에 죄가 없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아요. 선을 행하지 않는 것은 그것이 바로 악을 행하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생명을 구하는 일의 반대가 뭘까요? 생명을 구하지 않는 일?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생명을 죽이는 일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생명을 구하지 않으면 생명을 죽이게 된다는 걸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생명을 구하는 일, 선을 행하는 일, 다시 말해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과 몸이 영혼이 아플 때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때 주님께서 창설하신 성회의 날 예배에 참여하십시오. 바로 그곳에 우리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해 주셔요? 말씀으로 구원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성회의 날에 말씀으로 역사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는 어떻게 옳은 일을 행해야 될까요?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옳은 일을 행해야 합니다. 목회자 된 저는 이곳에서, 이 단상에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의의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던 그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저를 향해서 바라시는 옳은 일입니다. 하나님은 저에게만 옳은 일을 원하실까요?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옳은 일을 원하십니다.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옳은 일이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를 통하여, 여러분을 통하여 이 땅에 구원의 역사가 펼쳐지기를 원하십니다. 언제요? 여러분이 직장에 있던, 가정에 있던, 예배당에 있던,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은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의 안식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바로 지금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안식을 분별하여 누리는 성도들이 됩시다. 아멘.